그룹 소녀시대 출신의 배우 최수영에게는 언니 한명이 있다. 네 살 터울의 언니 최수진은 지킬 앤 하이드 맨 오브 라만차 등에 출연한 십삼 년차 뮤지컬 배우. 자매는 십팔 일 MBC 호적메이트에 출연했고 두사람은 계속 티격태격대면서도 서로에 대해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었다. 이날 언니 집을 찾은 최수영은 맥시멀리스트인 언니의 옷방을 정리해주겠다고 나섰는데 두사람의 성향은 정반대였다. 살 빼서 입겠다고, 추억이 담겼다고 등등 각종 이유로 열여덟 살 때 입던 잠옷까지 보관해두는 언니의 옷방을 보고 한숨이 절로 나오던 찰나. 최수영은 가방을 정리하다가 문득 이 가방 어디서 많이 봤는데? 라며 생각에 잠기다 울컥하는 모습. 최수영은 정리할 때 보니까 언니가 선택해서 산 명품 가방은 없더라. 전부 다 제가 샀다가 줬던 것들이라며 정말 자기 마음에 들어서 산 가방은 없는 거다. 그게 너무 미안했다라고 눈물을 지었다. 이를 보고 딘딘이 사실 동생의 공항 패션을 보면서 오케이. 저거 나한테 오겠다. 하게 되지 않나라 말을 건네자 언니인 최수진은 정곡을 찔린 듯 맞다. 동생이 명품 가방을 주는 게 난 너무 좋다고 속마음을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. 최수진은 이날 동생이 소녀시대 수영인 기분이 어떤가? 라는 질문을 받자 아무런 감흥이 없다라며 동생의 성격에 대해 시니컬하다고 표현하기도 했다. 곽상아 콜론 쌍거 쿼게 터프포스트 케이아.